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레위기 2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레위기 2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178페이지 정도에 있습니다. 레위기 21장 1절에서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그의 백성 중에서 죽은 자를 만짐으로 말미암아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려니와 그의 살붙이인 그의 어머니나 그의 아버지나 그의 아들이나 그의 딸이나 그의 형제나 출가하지 아니한 처녀인 그의 자매로 말미암아서는 몸을 더럽힐 수 있느니라. 제사장은 그의 백성의 어른인즉 자신을 더럽혀 속되게 하지 말지니라. 제사장들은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하지 말며 자기의 수염 양쪽을 깎지 말며 살을 베지 말고 그들의 하나님께 대하여 거룩하고 그들의 하나님의 이름을 욕되게 하지 말 것이며 그들은 여호와의 화제 곧 그들의 하나님의 음식을 드리는 자인즉 거룩할 것이라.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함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그는 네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라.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를 불사를지니라. 자기의 형제 중 관유로 부음을 받고 위임되어 그 예복을 입은 대제사장은 그의 머리를 풀지 말며 그의 옷을 찢지 말며 어떤 시체든지 가까이 하지 말지니 그의 부모로 말미암아서도 더러워지게 하지 말며 그 성소에서 나오지 말며 그의 하나님의 성소를 속되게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께서 성별하신 관유가 그 위에 있음이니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는 처녀를 데려다가 아내를 삼을지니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나 창녀짓을 하는 더러운 여인을 취하지 말고 자기 백성 중에서 처녀를 취하여 아내를 삼아 그의 자손이 그의 백성 중에서 속되게 하지 말지니 나는 그를 거룩하게 하는 여호와임이니라. 아멘. 네, 레위기 이제 21장과 또 22장 이 두 장은 제사장의 거룩함을 위해서 지켜야 할 규례를 다루고 있습니다. 제사장은 이스라엘 백성의 제사제도에 있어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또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의 중재자로 사역하는 사람입니다. 따라서 거룩함에 있어서 제사장에게는 일반 백성들보다 높은 기준이 요구되었습니다. 레위기 21장과 22장은 나 여호와는 거룩함이니라.
이런 문장을 중심으로 총 6개의 부분으로 나누어집니다. 첫 번째 문장은 21장 8절에 있는데 21장 1절에서 9절 말씀은 일반 제사장의 장례와 결혼 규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문장은 21장 15절에 있으며 21장 10절에서 15절 말씀은 대제사장의 장례와 결혼 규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문장은 21장 23절 말씀에 있는데 21장 16절에서 24절까지 말씀은 제사장의 신체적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문장은 22장 9절에 있고 22장 1절에서 9절 말씀은 제사장의 먹는 음식에 대한 규례를, 그리고 다섯 번째 문장은 22장 16절에 있는데 22장 10절에서 16절 말씀은 제사장 가족의 음식에 대한 권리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문장은 22장 32절에 있으며 22장 17절에서 33절 말씀은 거룩한 제물의 조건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를 다시 주제별로 구분하면 네 가지입니다. 첫째, 제사장의 장례와 결혼. 두 번째는 제사장의 신체 조건. 그리고 세 번째는 제사장의 음식. 네 번째는 거룩한 제물입니다. 결국 또 레위기 21장과 22장 말씀을 또다시 한 번 더 압축하면 결국은 거룩한 제사장직과 거룩한 제물에 대한 규례의 말씀입니다. 이 중 오늘 본문은 제사장의 장례와 결혼에 대한 규례의 말씀입니다. 장례나 결혼에 있어서 일반 제사장은 백성들보다 더 높은 기준이 요구되었고, 또 대제사장은 일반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기준이 요구되었습니다. 먼저 1절에서 9절 말씀은 일반 제사장의 장례식 참석과 배우자 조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먼저 제사장은 죽은 사람의 몸, 즉 사체를 만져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제사장은 장례식에 참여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부정하게 되면 그가 성막에 들어가 제사를 드릴 수 없습니다. 두 번째로 제사장은 직계가족의 경우에는 사체 접촉 금지 규정에서 예외가 되었습니다. 즉 제사장들도 아버지나 어머니, 자녀나 형제 또는 결혼하지 않은 누이의 장례식에 참석할 수 있었습니다. 세 번째로 제사장은 장례식과 관련하여 머리털이나 수염을 깎거나 살을 베어 자기 몸에 칼자국을 내는 행동을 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행동들은 슬픔을 표현하는 이스라엘의 방법이었는데, 하지만 제사장은 그런 표현을 하지 못하도록 금했습니다.
그것은 완전한 것, 거룩한 것은 완전한 것에서 부족한 것인데, 거룩하지 못한 것은 부정하고 거룩하지 못한 것은 완전한 것에서 부족한 것인데, 그런 모습이 제사장에게는 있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사체를 만지거나 이런 행동을 하는 것을 금한 것이죠. 일반 제사장은 결혼과 관련해서도 일반 백성보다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먼저 제사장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과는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백성은 합법적인 이혼 증서를 가지고 있는 여인들과 다시 결혼할 수 있었지만 제사장에게는 이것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즉 제사장은 일반 백성들보다 높은 기준이 요구되는 것이죠. 두 번째로 제사장의 딸이 창녀가 되면 그녀를 불에 태워 죽여야 했습니다. 백성의 딸이 행음을 했을 때와 달리 제사장의 딸이 행음하면 불에 태워 죽이라는 것은 제사장에게 더 엄격한 기준이 적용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제사장 딸이 음행을 하면 그녀 자신만 수치스럽게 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아버지인 제사장을 수치스럽게 하는 것이며, 곧 또 제사장의 수치는 곧 제사장이 섬기는 하나님을 수치스럽게 하는 행위가 됩니다. 이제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 10절에서 15절 말씀은 대제사장의 장례식과 배우자 조건에 대한 말씀입니다. 대제사장은 일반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기준의 거룩한 삶을 살아야 했습니다. 이를 위해 첫 번째 대제사장은 장례식과 관련해서 자기의 부모의 사체를 포함한 어떤 사체도 만져서는 안 됐고, 또 장례식의 정상적인 애도 표시인 머리를 풀거나 옷을 찢는 행위도 해서는 안 됩니다. 두 번째로 대제사장의 결혼은 처녀와만 결혼할 수 있었고, 과부나 이혼당한 여자와 또는 성적으로 부정한 여자와는 결혼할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가장 순결해야 할 대제사장은 아내를 선택하는데도 가장 순결한 여성을 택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이스라엘의 제사장과 대제사장에게 요구되는 장례식 참석과 배우자 선택에 대한 엄격한 규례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모든 율법을 완성하신 신약시대의 교회에는 문자적으로 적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왕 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다른 믿지 않는 불신자들보다 더욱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거룩한 삶의 기준은 바로 예수님께서 보여주셨고, 바로 예수님의 삶이 우리가 본받아야 될 삶의 기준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처럼 온유하고 겸손한 삶, 약자들을 돌아보는 삶이 오늘날 우리의 거룩한 삶의 기준이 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5장 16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오늘도 우리가 세상 속에서 빛으로 살아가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도 하나님 아버지를 닮아 거룩한 삶을 살아가길 원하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이 땅에 오셔서 거룩한 삶을 사시고 우리의 본이 되신 주님을 우리가 닮아가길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도 연약한 우리를 붙드시며 동행하여 주시사 우리가 어떤 상황에도 겸손함과 온유함을 지킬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받은 이미 충분한 그리스도의 사랑, 또 죽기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그 사랑으로 인해 또 이 세상을 품을 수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오늘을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측량 못할 은혜를 베풀어 주신 주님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